자, 안녕하세요. 저는 에노비엔 노티의 노입니다. 자, 예, 이제 더 월드 오브 헤븐에 이어서 메이드 인 헤븐. 지난 그때 더 월드 오브 헤븐, 예, 도와주셨던 분이 같이 있고요. 옆에는.
안녕하세요.
어, 바로, 바로 평타부터 보도록 합시다.
네. 자, 첫 번째 평타입니다.
육 점 삼. 평타 좀 빠른 것 같,
메인의 평타의 명, 메인의 평타의 속, 그가 특징이라고 하면은 은근 빨라요, 속도가. 그리고 다음 이제 러쉬인데요. 러쉬는 솔직히 말해서 메인의 같은 경우에는 러쉬를 잘 안 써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재생성 타임이 좀 길기 때문에. 자, 러쉬인데요. 러쉬가 이게 음, 우리가 봐오던 다른 스탠드들과는 확실히 약하죠.
아,
자, 그 다음에 R. 이것도 은근 약합니다.
십이 점 오.
예, 이 점 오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의 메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 칼 데미지가 더럽게 아픕니다. 아마 얘 좀 많이 까일 거예요.
오, 칠 점 오.
예, 반, 한 방에 반피.
야,
칼 데미지가 더럽게 아파요. 얘는 시간 가속을 하면 더 아파져요. 그래서 사기예요. 그래서 메인에 제가 좀 메인에를 좀 제가 쓰는 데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이 쓸 때는 좀 많이 싫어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 우리 이제 메인의 주력기 중 하나.
아, 역겹네.
자, 우리 메인의 우리, 우리, 우리 말마리의 가장 큰 스킬 중 하나죠. 자, 이겁니다.
십 데미지에다 출혈 데미지까지 있네요.
데미지가 십밖에 안 들어가는데, 예, 출혈 데미지까지 들어갑니다. 출혈 데미지가 이게 은근 오래가요. 그리고 메인의 특징 중 하나가 이게 그냥 이속이 약간 진짜 진짜 눈에 띄지도 않을 만큼 약간 늘어나긴 해요.
<laughs>
예, 체감상이 느껴집니다. 체감상 아주 조금. 그리고 U는 없고요. 그리고 다음이 G인데요. G 같은 경우에는 아까 더업같이 좀, 그러니까 저번 더업같이 좀 특수기 형식이라서 일단은 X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X 상대 뒤로 이동합니다.
오.
이게 은근 간지가 나오면서 X랑 Y까지 쓰면은 상대가 얘는 이제 그 얘가 플레이어라 가정했다면은 얘는 이제 아 이렇게 느낄 겁니다. 아 조졌다.
아,
아 조졌다. 이것까지 맞았으면은 이건, 이건 조진 거다.
아, 아, 확정.
<laughs> 이제 예, 확킬, 확킬이라고 많이 생각을 해요.
아, 확정.
그리고 이 X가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데요. 한번 방어하고, 방어하고 계셔볼래요?
아, 뒤로 가기.
뚫습니다.
아.
그 다음에 방어 한번 더 해보세요. 이 Y도 방어를 뚫습니다.
어, 이것도 가드 브레이크구나.
근데 대신에 Y 같은 경우에는 Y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방어를 뚫는 게 아니에요. X처럼. 그래서 어떻게 쓰냐? X를 쓰고 바로 Y를 씁니다. 그러면은 상대가 정신을 못 차려요. 예. 다음에 이제 우리 메인의 또 다른 필살기 중 하나죠. 필살기, 메인에는 필살기가 두 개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방어 한번 해- 해보고 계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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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미친.
이게 메인의 가장 큰 이제 주력기 중 하나입니다. 이게 은근 데미지도 많이 들어가면서 쿨도 짧아요. 자, 이름은 그 천국의 심판이라는 뜻의 Heaven's Judgment입니다. 이 기술의 이름이. 자, 이게 범위가 상당히 넓으니까 한 요, 요쯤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거기도 여, 여기까지 맞더라고.
헐.
미쳤어, 범위가.
오. 피가 걸레짝이 됐네.
데미지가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의 메인에 우리의 메인을 쓰는 이유, 우리의 메인의 자존심, 시간 가속입니다.
시간 가속! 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플레이어 속도가 이제 두 배가 되고요. 애초에 달리는 속도 자체가 빠른데 얘는 대시까지, 대시 쿨도 짧아지면서 대시에 추가 이, 이런 능력이 붙습니다. 대시가 순간이동으로 바뀌어요.
오.
근데 대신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커서를 지정해서 하는 순간이동이랑은 다르고요. 그냥 이제 앞으로 나, 전진하는 순간이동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가속을 씀으로써 칼 데미지가 사-, 약간 이제 출혈 데미지가 약간 붙습니다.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붙는데 이거 자체의 속도가 빨라서 칼을 굉장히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남았죠. 메인의 또 다른 필살기
아, 일순.
일승입니다. 일단은 상, 그 플레이어의 속도를 로블록스 최고 속도의 절반가량 올리는데 대신 Z를 쓴다?
오. 우와, 저거. 오! 오!
핵이랑 속도가 똑같아집니다. 이거는 저가 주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점점 흰색으로 물들면서
오, 오, 이제 안 움직인다.
데미지가 일시가
오, 뭐야!
예, 컷신이 있어요. 뭐야? <laughs> 글러브 뭔데? 눈치 없네. 그리고 또 다른 세계라는 그 이름을 붙, 이름이 붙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일순을 했을 때 메인의 최대 체력이 사분의 일이 차, 사분의 일이 채워져요.
네, 이렇게 스킨이 바뀌고요. 스킨이 바뀌고 그 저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모두 다리가 자, 나, 다리나 팔 중 하나씩이 잘려요. 이거가 이제 메인의 특수, 특수기 중 가장 이제, 이제 팀워크랑 같이 할 때 가장 더러운 기술 중 하나입니다. 보십시오.
ザ・ワールド、俺だけの時間だぜ。
어, 뭐야?
時は動き出す。
이렇게 빨리 풀리게 됩니다. 이게 메인애가 대처, 그러니까 플레이어, 그러니까 메인의 사용자의 대처, 그러니까 용량, 역량으로 따라서 메인애가 굉장히 사기가 됩니다. 게다가 이게 그리고 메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 이게 러쉬, 러쉬보다 더 좋거든요? 평타가요? 근데 러쉬보다 빨라요, 얘가. 순간 들어가는 길은 러쉬보다 빠릅니다.
아, 이게 공속이, 공속이 늘어나니까 더 빨라지는구나, 이게.
이게 스턴까지 있으니까 아파요. 되게 아파요. 이거 러쉬, 러쉬, 러쉬 속도도 빨라질걸요?
오.
믹서기가 됩니다. 진짜 믹서기가 돼요. 러쉬 길이는 똑같은데 러쉬 데미지, 러쉬 데미지는 넣는 그거나 지속시간 더 늘어나, 아, 그러니까 오히려 그냥 때릴 때보다 지속시간이 더 늘어났다 생각하시면 돼요. 러쉬 데미지 자체도 아플. 여기 계신가? 여기 있다. 자, 첫 번째. 일단은 메인애 같은 경우에도 더업이랑 같이 이제 킬 퀘스트를 하진 않아요. 애초에 우리가 시문에서 백 명의 죄인들을 다 잡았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메인에는 뭐를 이제 필요로 하냐? 필요로 한 것은 모든 유해와 디오의 뼈와 조타로의 디스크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뭐 노번님이 가지고 계신 그 왼팔, 왼팔 한번 꺼내 보실래요, 노번님? 예, 요런, 요런 그 이제 유해들, 유해들을 총 네 가지를 모아야 돼요. 네 가지. 이제 종류를 말씀드리자면 심장, 갈비, 왼팔, 그 다음에 골반, 이렇게 네 가지를 모두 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가야 할 곳이 있죠.
아, 또 거기, 또 거기.
저, 둘, 둘, 저, 둘, 어, 둘. 저번 영상에 있어 보여드렸던 거. 우리 조타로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서 저기 천국으로 이제 디오, 디오의 대가리를 깰 수 있는 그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디오의 대가리를 깨야 돼요. 예. 자, 디오의 대가리를, 어, 반조가리 내갖고 우리가 이제 디오의 척수를 뽑았습니다. 예, 그럼 우리는 이제 디오의 척수를 얻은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서 거리가 좀 되는데 저는 빠르게 가겠습니다. 복수 중에서 가장 역겨운 복수가 하나, 한 명이 있습니다.
아, 이쁘 좋다도.
예, 육타로요. 이 친구는 일단은 가장 역겨운 점 중 하나가 이 친구는 오라비트를 총 세 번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가끔씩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오라비트를 썼는데 또 써요.
예, 쓰자마자 바로 써요. 얘 좀 미친놈이에요.
쿨타임이 없네.
그래서 무튼 얘한테서 이제 요 요 요 요 요쪽에 한 한 한 요 요 고간 고간 부분에서 요 요 이제 디스크를 빼냈으면은 이제 그 모든 템을 가지고 우리는 또 이동을 해야 돼요. 어디로? 산 정상으로 갑시다.
아, 상정상.
여기에서 다시 또 이제 씨문인 상태에서 요 디스크랑 조 그 디오의 뼈를 가지고 이제 스탠드를 켜시면은 이제 엄청난 섬광과 함께 폭발이 아니라 그 각성을 하게 됩니다. 예, 메인에로 각성을 쓰시면, 아, 각성하시면은 이제 바로 스탯 찍으신 다음에 여기에서 친구랑 같이 있으면 요거를 하면 재밌어요. 여러분들 메인에 쓰, 아, 메인에 쓰시잖아요. 복싱이나 <clears throat> 복싱이나 스핀이나 플럭 쓰지 말고 그냥 예, 파문 쓰세요. 파문이 제일 좋습니다. 자, 소개할 건 여기서 끝났습니다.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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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ro 찍어.
네, 여러분들, 예, 이렇게, 예, 메이드 인 헤븐이 끝났고요.
Outro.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아!